중일 갈등 핵심 수혜주. 지정학적 불확실성 시대 현명한 투자 전략이 중요합니다. 첫째, 군수방산 분야입니다. 중국의 대일 강경 대응은 단기적 시장 반응을 넘어 구조적인 성장세를 견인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푸젠성과 연계된 방산주를 주목하십시오. 항공우주, 사이버 보안, 드론 등 세부 산업도 유망합니다. 둘째, 수산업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사태와 유사하게 일본 수산물 수입 제재 시 국내 수산물 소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어민들에게는 호재입니다. 셋째, 반도체 산업입니다. 중일 갈등 심화 시 국산화 대체 바람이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반도체 소재 기업에게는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 희토류입니다. 중국이 전략자원인 희토류 수출을 통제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이는 자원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국내 관련 기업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화장품 업계입니다. 중국 정부의 일본 화장품 수입 제한 가능성은 국내 화장품 업계에 반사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K-뷰티의 위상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행 관광 산업입니다. 일본 여행 감소 추세는 국내 관광 산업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모색해야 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를 기회로 만드는 투자 전략, 지금이야말로 실행에 옮길 적기일지도 모릅니다.